최대봉의 낭만에 대하여. 안녕하셨습니까? 최대봉입니다. 뒷배경은 대청호반에 살고 있는 친구가 보내온 사진입니다. 호숫물의 온도보다 대기가 차가워지면 저렇게 안개가 피어오릅니다. 겨울이 오고 있다는 것입니다. 바뀐 화면은 설악산 아래 살고 있는 지인이 비선대에서 바라본 첫눈 날리는 풍경입니다. 호수에도 산에도 겨울이 오고 있고 우리가 사랑하는 모든 이들에게도 겨울은 오고 있습니다. 최대봉의 낭만에 대하여 열네 번째 이야기, 키스. 그 따뜻했던 기억 속으로 돌아갑니다. 남자들은 키스를 욕구 해소의 전 단계쯤으로 받아들이지만 여자들에게는 입술의 감촉이나 분비물의 화학 성분으로 나쁜 남자와 좋은 남자를 가려내는 본능적인 방편일 수도 있다는 생물학자들의 견해도 있습니다. 적어도 키스에 있어서는 여성이 남성보다 더 이성적이라는 반증일 수도 있겠지만 영국의 시인 피비 셸리는 키스는 사랑하는 이들끼리의 넋의 맞닿음이라는 성스러운 의미를 부여하고 있습니다. 제 뒤의 사진은 오귀스트 로댕의 조각작품 입맞춤입니다. 쾌락보다는 운명이라든가 숭고함 같은 게 깃들여 있지 않습니까? 키스에는 욕망뿐 아니라 성스러운 계약 같은 것의 의미도 있다는 말입니다. 우리가 영화에서 보는 서양 사람들의 결혼식에서 주례를 하는 신부님이나 목사님이 결혼 성립의 상징으로 꼭 하는 말이 있습니다. 뭘까요? 예, Kiss the bride입니다. 신부에게 키스하세요라는 말이죠. 이렇게 키스는 성스러운 제의 같은 것이기도 합니다. 왕자의 키스를 받지 못한 인어공주는 거품이 되어 사라져버리고 잠자는 숲속의 공주도 왕자의 키스로 깨어나지 않던가요? 맨 처음 키스를 한 사람은 누구였을까요? 인간은 언제, 어떻게, 왜 키스를 하게 된 것일까요? 키스의 역사는 인류의 역사만큼 오래된 것일지도 모릅니다. 키스의 기원에는 여러 가지 추측들이 있습니다. 그 추측들의 대부분은 인간의 욕망이 구강, 즉 입과 깊이 연루되어 있다는 많은 심리학자들의 주장을 뒷받침해주고 있기도 합니다.
켈트어와 앵글로 색슨어를 기원으로 하고 있는 영어와 독일어 등에서는 키스, Kuss, 라틴어의 뿌리를 둔 프랑스 말로는 baiser, 이탈리아어는 bacio, 스페인 말로는 beso라고 하죠. Besa, besar 다 같은 말이죠. 지금 흐르고 있는 음악 다 아시죠? Bésame mucho. 이 밤이 가기 전에 나에게 키스를 퍼부어 달라는 멕시코의 트리올로스 판초스의 노래 Bésame mucho입니다. 대부분의 입맞춤을 뜻하는 말들은 입 또는 맛과 연관되어 있습니다. 자, 다시 키스의 기원을 추측해 봅시다. 염분의 섭취가 부족했던 원시인들이 상대방의 얼굴에 묻어있는 소금기를 핥기 시작한 데서 자연스럽게 키스 행위가 발전하게 되었을지도 모른다는 좀 우스꽝스러운 추측도 그중 하나입니다. 뜨거운 여름날 염분이 부족해진 인간이 믿어온 상대의 얼굴을 핥아 소금기를 섭취하고 그 행위는 더욱더 갈증을 자극해 마침내는 인간의 가장 원초적인 갈증인 외로움을 해소하게 되는 단계로까지 나아가게 되었다는 얘기입니다. 자, 이런 추측은 또 어떨까요? 수렵 채취 시대의 인간이 먹을 것을 찾아 숲을 헤맵니다. 그가 먹을 열매를 선택하는 기준은 무엇이었을까요? 색깔이었을 것입니다. 붉은 것 equals 잘 익은 것 equals 먹을 수 있는 것이라는 등식이 성립하기 때문입니다. 입술은 인간의 몸 밖으로 드러나는 유일하게 붉은 빛을 띠는 부위입니다. 붉은색은 인간에게 성적 신호등 같은 역할을 하는 것이죠. 빨간 신호등, 빨간 책 등 붉은색이 우리에게 위험이라는 사회적 신호로도 쓰인다는 사실은 재미있기도 하지만 한편으로는 의미심장하기도 합니다. 아까부터 제 뒤에 깔려있던 이 그림은 저 유명한 오스트리아의 화가 구스타프 클림트의 키스입니다. 자, 보십시오. 두 남녀의 발밑은 온갖 화려한 꽃들로 뒤덮여 있지만 오른쪽 여자의 발 뒤꿈치 밑에는 위험한 낭떠러지가 기다리고 있습니다. 손등에 하는 키스는 존경을 의미하고 이마는 우정, 뺨은 호의, 입술은 사랑, 감은 눈꺼풀에 하는 것은 동경, 손바닥에 하는 것은 원망, 팔목에 하는 키스는 욕망을 나타내고 그 나머지는 다 광기의 소치이다 라는 지 체르의 말은 키스에 대한 호의적 견해에서 나온 것인지 악의적 표현인지 선뜻 구분이 가지 않죠.
키스를 할 때 도파민이나 아드레날린, 세로토닌 같은 신경전달 물질이 분비되어 우리에게 쾌락을 가져다 준다는 화학적 소견이 있습니다. 지금 보이고 있는 로이 리텐슈타인의 그림은 키스의 환타지를 진하게 풍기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키스는 우리 체내의 호르몬 물질들이 일으키는 환타지일지도 모릅니다. 영화 로마의 휴일에서 오드리 헵번은 사랑하는 사람과 키스를 할 때는 땡그랑 땡그랑 수백 개의 종소리가 들린다고 굳게 믿고 있죠. 여기 종소리 들어보신 분 계십니까? 어네스트 헤밍웨이의 소설을 원작으로 게리 쿠퍼와 잉그리드 버그만 주연으로 만들어진 영화 For Whom the Bell Tolls, 누구를 위하여 종은 울리나에도 인상적인 키스 장면이 나옵니다. 스페인 내전에 가담한 로버트가 게릴라 대원인 마리아를 만납니다. 달빛 아래에서 마리아가 말합니다. Where does the nose go? 키스를 할 때 코는 어디에 두나요? 코끼리 부딪혀서 키스를 어떻게 하느냐는 거죠. 이럴 때 남자는 뭐라고 말해야 할까요? 뭐라고 하긴 뭐라고 해요. 말이 무슨 필요가 있습니까? 음. 말 많은 키스도 있습니다. 셰익스피어의 위대한 말장난이기도 하지요. 올리비아 하세가 줄리엣으로 나오는 천구백칠십팔 년판 로미오와 줄리엣의 한 대목입니다. 그 영화의 주제가 A Time for Us가 흐르고 있네요. 로미오가 말합니다. 내 입술이 기도하는군요. 키스를 허락해 달라고. 줄리엣, 신이 키스를 허락하는 건 아니에요. 기도를 허락할 뿐이죠. 로미오, 그럼 키스가 응답받을 동안만 움직이지 말아요. 그대의 입술이 내 입술에서 죄를 씻어내도록. 줄리엣, 어머, 그럼 내 입술로 죄가 옮겨졌나요? 로미오, 오, 이렇게 달콤하고도 빠르게 옮겨가다니. 그럼 이제 다시 그 죄를 내게 돌려주세요. 마지막에 줄리엣이 말합니다. 당신은 키스하는데 참 말도 많군요. 천구백사십오 년 팔월 십사일 미국 잡지 라이프지에 실린 한 장의 사진입니다. 아마도 세계에서 가장 유명한 키스 사진일 것입니다. 전쟁이 끝나고 유럽 전선에서 돌아온 수병이 뉴욕의 타임스스퀘어에서 간호사 차림의 여성과 키스를 나누는 장면을 포착한 사진작가 알프레드 아이젠스타트의 작품입니다.
이 수병과 간호사는 일면식도 없던 사이였고 그 이후에도 만난 적이 없다고 합니다. 그러나 이 두 남녀의 키스는 이 차 세계대전의 종전의 기쁨을 말해주는 가장 상징적인 장면이 되었습니다. 이 사진은 로베르 두아노의 천구백오십 년작 파리의 키스입니다. 이 사진이 몇 해 전 경매에서 이억여 원에 낙찰되었다는 것은 아무리 프랑스라고 하더라도 그 시절에는 거리에서 키스를 나눈다는 게 너무 용감하고도 인상적인 일이었다라는 걸 말해줍니다. 여러분의 첫 키스는 어디에서였습니까? 눈 내리는 밤 골목길 가로등 밑 아니었습니까? 십이월 십일 화요일 오후 일곱 시 오프라인에서 여러분을 만납니다. 최대봉과 함께하는 시와 음악이 있는 토크 콘서트 첫눈이 온다고요. 영주시민회관 대강당입니다. 실력 있고 로맨틱한 뮤지션들을 많이 모셨습니다. 가까이 계신 분들은 많이 와주십시오. 아름답고 따뜻한 밤 준비하겠습니다. 주세페 토르나토레 감독의 이탈리아 영화 시네마 천국에서 영사기 기사 알프레도는 가난한 소년 토토에게 영화의 꿈을 키우게 하며 세대를 뛰어넘은 우정을 나눕니다. 꿈을 쫓아 도시로 간 토토는 유명한 영화 감독이 되고 알프레도가 죽으면서 자신에게 남긴 필름을 보게 됩니다. 검열에 의해 잘려나간 그의 영화의 키스 장면들을 모아 편집해 놓은 알프레도의 필름 속의 아름다운 키스들과 그걸 보면서 눈물을 흘리던 토토를 기억할 것입니다. 날카로운 첫 키스의 추억은 나의 운명의 지침을 돌려놓고 뒷걸음쳐서 사라졌습니다. 만해의 시 님의 침묵의 그 한 구절을 기억하십니까? 일렁이던 봄날의 보리밭 사이길이나 푸르게 저물어가던 여름 저녁, 가을의 낙엽 쌓인 벤치나 눈 내리던 겨울 골목의 차가운 가로등 불빛 아래 스틸 화면으로 정지해 있던 그 날카로운 첫 키스의 순간을 기억하십니까? 최대봉의 낭만에 대하여 였습니다.